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제휴 마케팅 전략. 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행복한 브레인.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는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제휴 마케팅을 통해 파트너들에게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플랫폼의 제휴 프로그램 비교 및 활용 전략을 안내드립니다. 일. 알리익스프레스 제휴 프로그램 운영사 알리바바 그룹. 주요 혜택: 높은 수수료율, 카테고리별 삼십 퍼센트, 광고 도구, 딥링크 생성, 배너, 프로모션 코드 공유 가능, 추가 인센티브, 신규 유저 유치 시 보너스, 지원 플랫폼, TikTok, Instagram, YouTube 등과 연동 가능. 신청 방법, 공식 제휴 플랫폼에 가입 후 승인 필요. 장점, 알리익스프레스의 글로벌 브랜드 인지도 활용, 다양한 제품군으로 타겟팅 용이. 이 테무 제휴 프로그램, 운영사, PDD Holdings. 주요 혜택, CPA CPL 모델, 회원 가입 또는 첫 구매 시 수수료 지급, 높은 할인 프로모션, 저가 제품으로 전환율 높음, 소셜미디어 친화적, 바이럴 마케팅에 최적화된 쿠폰 공유 시스템. 신청 방법, 테무 공식 사이트 또는 테무 Affiliate 프로그램 페이지에서 신청. 장점, 북미 유럽 시장 공략 중으로 해외 타겟팅 유리, 초기 프로모션 기회 활용 가능. 삼. 성공 전략 비교. 알리익스프레스의 타겟 고객은 전 세계인데 반해 테무는 주로 북미 유럽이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제품 다양성은 매우 다양한 반면 테무는 초저가 위주이다. 수수료 구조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카테고리별 차등에 반해 테무는 CPA 고정 수수료 위주로 운영된다. 추천 채널에 대해 알리익스프레스는 SEO 블로그, YouTube 리뷰인데 반해 테무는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는 것이 좋다. 사. 공통 추천 마케팅 방법. 첫째, 콘텐츠 마케팅, 제품 리뷰, 비교 영상 제작. 둘째, 쿠폰 공유, 할인 코드를 포함한 링크 배포. 셋째, 소셜미디어, TikTok, Instagram에서 테무 haul, 알리익스프레스 finds 등 해시태그 활용. 넷째, SEO, cheap gadgets under 십 같은 키워드로 트래픽 유도. 오. 주의사항. 첫째, 배송기간. 알리익스프레스는 배송이 느린 경우가 많아 고객에게 사전 안내 필요. 둘째, 반품 정책. 테무는 무료 반품이 가능하지만 조건 확인 필수. 셋째, 계정 관리. 두 플랫폼 모두 제휴사 규정을 엄격히 적용. 육. 수익 극대화 팁. 첫째, 에이비 테스트. 다른 링크 형식으로 전환율 비교. 둘째, 트렌드 활용. 테무의 경우 시즌별 프로모션 적극 홍보. 셋째, audience 분석. 알리익스프레스는 비투비 구매자, 테무는 개인 소비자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플랫폼 모두 저비용으로 시작 가능하지만 테무는 초보자에게 진입 장벽이 낮고 알리익스프레스는 장기적 수익에 유리합니다. 제휴 링크는 bit dot ly 등으로 단축해 신뢰도를 높이는 것도 좋습니다.